죄송해요. 제가 막 멈춰가지고 플래시라이트 하니까 죄송해요.
실제로 잘 모르는데 뭐 어떤 놈들만 알고 뭐 당선이 앞장서 뭐 그건 너도 몰라 나도 몰라. 저는 그 박주선 의원도 몰라. 뭐 정대철 전 정대철 상임고문 더 몰라 나는 뭐.
막 엄청 막 안 눌려도 힘들게. 그런데 이게 손에 조금 엄청 묻거든요.
저는 그 부분에서 조금 의아스러웠던 부분이 지금 그 보면 이 지금 이 신정배 신당이 추구하는 것이 중도개혁 노선을 추구하고 이념적으로는 중간적으로 하고 합리적 보수를 포용한다는 궁극적 목표로 설정하거든요.
손에 조금. 그러면 그냥 이걸로 막 누르거나 그냥 닦아주시면 돼요. 물로 닦으면 아까우니까 그냥 손으로 닦아주시면 돼요. 엄청 잘 떼지고 막 이게 좋아요.
그럼 그렇게 가려고 한다면 물론 뭐 천정배 의원님께서 오신다고 하셨지만 저는 그 전에 그러면 천정배 의원께서 본인이 지향하는 노선에 대해서 분명하게 국민들이 밝힌 부분이 있다.
좋은 점이 봐봐요. 이렇게 엉터리로 막 주물러 놨죠? 네, 이걸 여기다가 그냥 대충 넣을게요. 이렇게 대충 펴놓을게요.
예를 들면 한미 FTA가 그 뭡니까 자기도 몸담았던 노무현 정부에서 시작이 됐는데 끝내 당식 지지하면서 반대를 했습니다.
약간 이렇게 대충 대충 다 넣고 그다음 풀라면을 아니 신라면 다 넣을게요.
그래서 상당히 어찌 보면 아주 급진적인 좌쪽으로 기울으신 정부로서 했던 부분들이에요.
그리고 조금 시간 지나면 이게 바로 펴져요. 벌써. 벌써부터 펴졌나 이거? 잠시만요.
그런 부분들은 그럼 지금 신당이 표방하고 있는 정책 노선하고 뭔가 좀 이런 부분들은 그럼 어떻게 생각을 하셨겠는지.
오, 죄송해요. 벌써 이 정도나 펴졌어요. 진짜 이건 말이 안 되네요. 다 찢어뜨기 엄청 이상해요.
그리고 오늘 여기 그 뭡니까 창당 계획안에도 나와 있지만 사실 현재는 명분이 축적되지 않다.
자, 이거 칼라김하고 섞어봤는데 엄청 이상했어요.
기존 정치인이나 신진명 인사도 충족시키지 않고 있다. 그래서 공식 창당 선언할 타이밍이 아니라고 스스로 지금 분석을 하고 있거든요.
이상했어요, 엄청. 풀라면 뚜껑은 어디 갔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이러한 신당 창당을 하고 싶어하는 천정배 의원 측근 그룹에서 나름대로 기획안을 썼던 것이 언론에 일종의 유출된 건데 뭐 그거는 결국은 이게 실제 되느냐 안 되느냐는 궁극적으로 저는 새정치민주연합의 혁신안이 과연 어떻게 처리가 되느냐.
여기 보면 패러디 면발 뽑기, 풀라면, 신라면, 귀여운 푸, 핫 뜨거워 라고 돼 있어요. 절대 먹지 마시고 전자레인지 사용 불가네요. 이게 막 이걸로 하니까 막 이상하네요.
신당론은 야권 신당론은 기성 등을 하면서 한쪽에서 따라갈까 말까 관망하고 그거 아니에요?
제 손이 막 이상해 보여요. 나는야 액체괴물. 오, 어떡해, 야, 야, 이상해.
신당이 지금 추진하는 분들이 아까 말씀하신 정대철, 박주선, 천정배 이런 분들이 실제로 어느 정도 뜻이 있어 보여요.
잠시만요. 제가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막 쭈물쭈물 쭈물쭈물 엄청 많이 가지고 놀았어요.
제 눈에는. 정대철 고문은 자기는 빼야 된다고. 그나마 천정배 그 사람들한테는.
그런데 여기 이렇게만 넣었어요.
빼라고 그러는데 14대 네, 근데 문제는 이런 것 같아요.
잠시만요. 안 보이시죠? 이렇게만 넣었어요.
국민 쪽에서 밑밥의 경우는 문재인 대표 물러가라 또는 신당 창당해야 된다 이런 요구의 밑밥이 굉장히 뜨거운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거 약간 이렇게 터치하고 바로 닫았어요. 방금보다 더 그런 거예요. 닫았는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적인 차원에서 보면 신당 창당의 명분이 특별히 세지는 않아요.
닫았어요. 그런데 제가 계속 닫고 있거든요.
그다음에 이념적으로 보면 중도점을 지향해서 당의 어떤 이념적 지향점을 가져가야 된다고 하는데 지금 보면 새정치민주연합의 정강이나 당명이 그러면 완전 좌파 무슨 국가가 있는 것 같으면 있을 정도로 무슨 이런 당이 그런 건 전혀 아니거든요.
계속 닫고 있죠? 그런데 이것 좀 보세요. 벌써 이게 이렇게 막 다 되는 엄청 신기하잖아요. 막 이게 막 엄청 신기하고 제가 이거 오늘 샀거든요.
아니요. 5천만 원 다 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결국 본질은 그겁니까?
오늘 공주문구에서 500원 주고 샀어요.
본질적으로 보면 당의 어떤 이 뭐랄까 복지 정책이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정당이 확 넘어가잖아요.
100원 5개를 주는 거예요.
보면. 그러니까 어느 쪽 오래됐다니까.
100원 5개를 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본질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500원을 일단 줬거든요.
보면 결국은 이제 공천 과정에서 친노가 지극히 독자적인 공천을 2010년도에 했었던 과거의 전례가 있는데 그거예요?
그리고 친절해서 약간 일단 하나만 샀는데 일단 돈이 없.
이번 내년 다선거가 되면 또 똑같지 않겠느냐.
돈이 이것밖에 없어서 하나만 샀는데 그게 엄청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 신당을 차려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것이 생각인데 그것만 가지고는 국민을 설득할 명분이 없다.
많이 들어있었고 이게 닫기도 그냥 꽉 닫을 필요가 없고 그냥 닫아도 굳지가 않아서 이걸 구입했습니다.
호남 지역의 유권자 윗다리에는 아무리 떨어뜨려 하더라도 이 명분을 넘어갈 길이 없다. 이게 지금 신당 수춘 세력들의 고민인 것 같아요.
신라면, 풀라면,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 있어요. 이분들이 그 전에는 불구하고 신당을 만드는 순간
내 보물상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최대치 민주화법 수도권이나 충청권 선거에서는 전멸할 수 있는.
안녕. 길 잃은 그대.